네, 안녕하십니까. 법무법인 정의의 김민권 선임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부동산 뉴스 읽어주는 변호사 코너를 진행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저희가 부동산 뉴스를 말씀드리고 명확하지 않은 법률적인 쟁점, 그리고 좀 조언을 드리고 싶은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코너인데요. 오늘은 머니투데이의 2021년 1월 29일자 불법 분양권 모르고 샀는데 복불복 구제에 두 번 우는 피해자들이라는 기사입니다. 이제 이 기사 내용을 간략하게 정의하면 이런 내용입니다. 분양권을 산 분들, 피해자들은 불법인지 모르고 샀는데 구매한 그 분양권이나 이런 게 취소됐고 이로 인해서 뭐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한다. 가령 내 집 마련이 됐는 줄 알았는데 내 집 마련이 안 되고 이러저러한 피해를 입고 있다. 그런데 여기에 대한 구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어서 좀 어려운 상황이다. 이런 내용으로 저희가 간략하게 정의를 드립니다. 이제 이 기사와 관련돼서 이제 최근에 이제 국토교통부에서요, 그 주택 분양을 사후 검증 강화해서 뭐 여러 가지 사례들을 발표를 했어요. 그런 사례들로는 뭐 위장전입, 그리고 당첨 확률이 높은 청약 통장을 매수해서 부정청약 당첨, 뭐 이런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어요. 그런데 저희가 말씀드리는 기사의 사례는 내가 그러니까 구매를 하신 분들은 분양권을 살 때 아무 잘못이 없었는데 최초의 분양권이 당첨이 된 사람들이 잘못을 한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최초 당첨된 분양권까지 이제 취소가 되고 이런 일이 생기게 되니까 결국 아무런 잘못도 없는, 잘 모르고 정상적인 줄 알고 샀던 사람들까지 피해를 입는다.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. 이게 사실 좀 많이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내 집 마련의 꿈은 모든 사람들의 꿈일 텐데 이제 정말 내 집이 생겼구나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안 된다고 하면 정말 청천벽력 같은 그런 이야기죠. 이제 이런 부분들, 뭐 부정청약이라든지 이런 거를 규제를 하는 게 뭐 모든 사람들의 꿈인 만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공익인 건 맞습니다. 그래서 이걸 지키려고 하는데 또 이걸 구매를 한 사람들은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또 나는 구제를 못 받느냐, 좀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죠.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주택법 제65조에서 이제 취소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. 전부 다 취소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를 해서 취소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. 이런 문제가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문제 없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. 어떤 경우에는 문제가 정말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. 문제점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선의의 피해자들은 구제를 해주자, 이런 뭐 논의들도 가고 있는데, 그런데 또 뭐 법이라는 것이 또 소구 입법 금지 뭐 이런 원칙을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오늘부터 법률이 개정이 돼서 오늘 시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또 과거에까지 모두 적용이 되는 것이 쉽지는 않거든요. 아무리 좋은 거라도 이런 여러 가지 논의들이 오가고 있고, 청약이나 뭐 당첨, 분양권 이런 것들이 워낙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예민한 주제이기도 하니까 많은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런 일들을 좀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분양권을 구매를 하시거나 이런 때에 잘 알아보시고 또 전문가들에게도 조언을 받으시고 진행을 하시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되고요. 정말 아무 문제 없이 모두들 내 집 마련의 꿈을 다 실현할 수 있기를 저희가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부동산 뉴스 읽어주는 변호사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희가 다음번에는 또 다른 또 새로운 기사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